자, 이제 다음 쪽 볼게요. 자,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어, 우리는 밀고 나갈 게 직, 직각삼각형에서 한 칸 한 칸이면 여기가 루트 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잘 이용해서 한번 봅시다. 이렇게 점선으로 되어 있는 게 다 값이 얼마냐면 여기 다 값이 일이에요. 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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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아, 일은 아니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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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 아니. 자, 그래서 점선들이 다 일이기 때문에 음, 밑에 걸 볼게요. 자, 여기다가 점선 여기가 일이야. 여기도 일이고 여기도 일이고 여기도 일이고. 문제를 보면요. 정사각형이 한 개고 평행사변형이 한 개고 직각삼각형이 다섯 개예요. 그래 딱 봤더니 뭐 직각은 다 이등변 삼각형이죠. 자, 여기 길이가 얘랑 똑같은 일이고요. 여기 길이도 얘랑 똑같은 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구십 도이기 때문에 일, 일 하면 루트 이라고 했죠. 여기도 자, 여기가 일이고 여기도 일이죠. 그러면 요 칸이 루트 이예요. 여기도 일이고 일이니까 여기도 루트 이, 여기도 일하고 일이니까 여기도 루트 이, 일하고 일이니까 여기도 루트 이, 여기는 일하고, 자, 검은색이라서 안 보이네. 여기 일하고 일이니까 여기가 직각삼각형에서 루트 이, 여기는 일, 여기는 일, 여기는 일하고 일 사이에 있는 빗변이니까 루트 이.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일, 여기도 일, 여기도 일, 여기도 일, 여기도 일, 여기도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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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 이, 루트 이, 루트 이, 루트 이, 루트 이, 루트, 아니 뭐야 이거 도래네. 어? 자, 우리가 찾아야 될 문제 여기. 자, 여기 파란색 길이를 구해야 돼요. 파란색 길이를 구하면 어떻게 구할까요? 바로 여기에 있는 일하고 일에서 루트 이에서, 아니, 일하고 일이니까 이에서 요 길이, 요 길이 얼마예요? 요 길이. 요 길이를 빼면 돼요. 여기가 이에서 요 길이가, 여기가 지금 얼마였지? 일, 일, 루트 이죠? 여기 파란색이 이 빼기 루트 이예요. 파란색. 파란색이 이 빼기 루트 이가 되겠다. 다 더하면 돼요. 자, 다 더하면 돼요. 좀 복잡한가?
그러면 루트 이가 몇 개, 이, 뭐, 일이 몇 개 하면 되겠죠? 일이 총 몇 개일까? 루트 이가 몇 개일까 해서 곱하면 돼요. 일이 하나, 둘, 아, 이거 아니네. 와우, 헷갈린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여기 숫자 열둘. 일이 이게 아니라 여기 열두 개가 있고요. 루트 이는, 루트 이는, 루트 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 열세 개의 루트 이가 있었는데 여기 빼기 루트 이가 돼서 십이 루트 이가 되는 거예요. 어따 복잡했네요. 자, 대단원 학습평가. 이제부터 시험 문제랑 비슷한데, 자, 우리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죠? 자, 다음 중에서 옳은 것은 구는 삼의 양의 제곱근이다. 맞냐? 아니죠? 삼이 구의 양의 제곱근이지. 그래서 거꾸로 됐네요. 음수의, 자, 음수의 제곱근 없어요. 양수 a의 제곱근은 제곱해서 a 되는 건 루트 a랑 마이너스 루트 a가 돼요. 이게 맞는 말이죠? 이게 제곱근 <clears throat> 십일이에요. 자, 얘는 루트 플러스가 돼서 제곱이 나가자면 칠의 제곱근은 어, 루트 칠과 마이너스 루트 칠이 돼요. <clears throat> 점 하나지만 우리들 입장에서는 제일 어렵겠죠? 계산보다 어렵겠죠? 자, 제곱이랑 루트랑 사라져서 얘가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이게 플러스면 놔두지만 이게 마이너스면 안 돼. 이게 양수가 돼야 되거든. 자, A에 예를 들면 숫자 이를 넣어보면 이 빼기 삼이니까 어, 음수죠? 요게 뭔지 모르지만 음수야. 그러면 안 돼. 양수로 바꿔줘야 돼. 양수로. 제곱 가장 기본꼴은 양수가 돼야 돼. 그래서 이게 음수니까 이걸 곱해줘야 양수가 돼요. 여기도 자, A가 이렇게 있는데 A는 여기서 양수죠? 그러니까 그냥 냅두면 돼. 이게 그냥 양수예요. 자, 이거는 꼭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계산해주면 정답은 삼이 됩니다.
자, 삼보다 크고 사보다 x가 있을까? 자, 루트 안에 넣으면 돼요. 근호를 사용하라고 그랬죠? 사도 루트 안에 넣으면 십육이니까 루트 안에 있는 x, 어, x는 십부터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자, 다음 사 번. 무리수를 모두 찾으시오. 무리수? 오, 무리수. 루트가 안 사라지는 거, 루트가 있는 거, 루트가 안 사라지는 거, 규칙 없는 거, 규칙 없는 거. 얘는 유리수, 얘도 분수로 만들 수 있으니까 유리수. 얘는 못 나오죠? 그러니까 루트 바깥으로 못 나가요. 얘도 다 못 나가요. 파이도 규칙이 없어요. 얘는 구니까 가짜 루트야. 얘는 유리수예요. 루트 칠십일을 에이비를 사용해서 나타낸다는 것은 이하고 삼으로 나타내는 거야. 칠십이를 소인수분해 해볼게요. 십팔, 이, 구, 십팔, 삼, 삼, 구. 제곱수니까 얘는 이로 나가고, 제곱수니까 얘는 삼으로 나가고, 얘는 못 나가고, 얘는 못 나가고. 자, 이게 A인 건 알겠어요. 근데 얘는, 아, 루트 삼이 B니까 양변을 제곱하면 B제곱이 삼이 돼요. 삼이 B제곱이. 그럼 이는 A제곱이 이가 되겠죠? 네, A제곱이에요. 계산해주면 A 세제곱 곱하기 B제곱이 됩니다. 그게 오 번입니다. 자, 이 x는 x분의 일의 몇 배냐? 네모배다 이러면은 네모. 자, 우리 양변에, 양변에 x 곱하죠? X를 곱한다. 그러면은 여기는 이 엑스 제곱이 되고요. 제곱. 그 다음에 얘는 네모가 남아요. 자, x가 루트 칠이면 x제곱, 어? 제곱하면 루트 칠 제곱하면 칠이죠? 그래서 정답은 이 곱하기 칠, 십사가 되는 거예요. 가장 왼쪽, 음, 수직선에서 가장 왼쪽에 있는 수를 대입하시오 라고 되어 있으면, 자, 크기대로 나타내라는 거니까 이걸 영이라고 놓고요. 음, 여기 한 칸이 마이너스 일, 하나, 두 칸이 이. 나머지가 문제구나.
자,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오랑, 자, 우선 양수인지 음수인지 한번 볼게요. 얘는 양수, 플러스 쪽이 더 크죠? 얘는 음수, 얘는 양수. 그래서 음수끼리는 누가 더 크냐면 마이너스 일하고 삼 빼기 루트 십을 비교해 봐야 돼요. 자, 우리가 크기 관계로 익힌 사람은 루트 십이 삼 점 얼마죠? 삼을 빼면은 영이 되는데 뒤에 것도 빼야 되니까 마이너스 영 점 얼마가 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계산이 힘들면 편하게, 자, 루트 십만 놔두기 위해서 이항을 해도 돼요. 이항이 양변에 똑같은 거를 하는 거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십을 이렇게 이항할게요. 이렇게. 그리고 빼기 일은 이렇게 이항할게요. 그러면은 사가 되죠. 그럼 여기 크기 비교를 해도 돼요. 똑같이 이항을 하는 게 양변에 똑같이 계산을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루트 십육이니까 오른쪽이 더 크다. 그러니까 삼 빼기 루트 십이 마이너스 일보다 더 오른쪽에 있는 거야. 여기 있어. 삼 빼기 루트 십. 아따, 복잡하네요. 이 둘은 누가 더 크냐 보자. 루트 오 빼기 루트 삼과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오가 있으면요. 루트 오가 똑같이 있으니까는 없애주고요. 마이너스 루트 삼하고 마이너스 루트 일하고 작은 게 더 크죠? 그래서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삼이 여기 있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오가 여기 있어요. 그럼 이가 왜 제일 크냐면요. 루트 오가 아무리 해봤자 이 점 얼마 얼마거든요. 왜냐면 루트 오가 루트 사랑 루트 구 사이니까 이하고 삼 사이. 그래서 이건 일 점 얼마밖에 안 돼요. 아이고, 가장 왼쪽에 있는 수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리고 가장이 아니라 오른쪽에서 두 번째 있는 수는 어, 여기죠, 여기죠, 여기죠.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오가 되겠어요. 두 개를 또 합하래요. 자, 둘이를 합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오가 됩니다. 생각을 좀 많이 하는 문제였네요. 자, 그래서 사십 초까지.